네, 서울시 강서을 출신 진성준입니다. 예, 체코 원전 문제와 관련해서 수출입은행장께 좀 묻겠습니다.
예.
뭐 PPT 좀 띄워주시겠어요? 그 체코 원전과 관련해서 우리 수출입은행이 두 번의 이른바 관심 서한을 발급을 해요.
네.
첫 번째는 2016년 9월 달에 한수원의 요청에 따라서 관심 서한을 발급을 하죠.
예.
두 번째가 문제인데, 두 번째는 2024년 3월에 한수원이 경쟁력 있는 금융제안서를 제출하기 위해서 귀행의 여신의향서 발급 협조를 요청합니다. 해가지고 여신의향서를 발급해달라고 요청하잖아요. 그에 대한 대응으로 수출입은행이 우리 행장이 말씀하시는 두 번째 서포트 레터를 발급하잖아요.
예, 저희는 아직도 그 LI를, 그러니까 LI라고 그러는데 의향제에서 발급한 적은 없습니다.
예, 그게 아니라고 주장하시는 거잖아요.
발급한 적 없습니다.
근데 국민과 무슨 개념 논쟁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수은도 그 문제의 서포트 레터에서 이것이 한수원의 발급 요청, 여신의향서 발급 요청에 따라서 작성된 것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잖아요. 첫 줄에서. 그리고 본문에도 여신의 의사를 조건만 맞으면 최우선적으로 적극적으로 고려하겠다라고 하는 의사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지 않습니까?
예, 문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뿐입니까? 2024년 9월에 윤석열 대통령이 체코를 방문해서 체코 총리하고 정상회담도 하고 또 수출입은행 또 무역보험공사 또 체코 측의 금융기관들, 정책금융기관들하고 함께 MOU도 체결하잖아요. 그게 금융협력에 관한 MOU인데 그 첫 번째 줄에 얼터너티브 에너지라고 해가지고 이 원전 문제에 대한 금융협력 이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대체 에너지에 대해서 양국이 협력한다고 되어 있는데 그거는 그 원전만 가리키는 게 아니라 신재생
원전만을 가리키는 것은 아니지만 원전을 포함하고 있는 개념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양국 정상이 금융협력을 체결해요. 임석한 상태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 보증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뿐입니까? 다른 의원님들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산자부가 체코에 가서 면담을 할 때, 또 산자부 장관이 갈 때, 이때 다 은행장이 동석하거나 또 수출입은행 직원들이 다 수행하지 않았습니까?
예, 대통령 순방에 제가 수행했고요. 그 산자부가 갈 때는 저희 직원이 동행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산자부 장관끼리 체코 장관하고 만났을 때에도 체코가 계속해서 한국이 어떤 조건으로 여신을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묻습니다.
예? 그 바카라 원전 때는 어떤 조건으로 지원했느냐? 계속 물어요. 그래서 우리 수출입은행도 프랑스 에카에 대비해서 우리 은행은 직접 대출 제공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의사를 피력하지 않습니까? 출장 결과 보고서에 보니까 그렇게 돼 있어요. 그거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체코 정부에다가 우리가 여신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의사를 충분하게, 충분하게 거듭거듭 확인해 줬어요.
그 부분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프랑스는 수출 신용기관이 직접 대출을 안 하고 보증만 합니다. 그러니까 프랑스 은행들이 이제 대출을 하고, 근데 저희는 무보는 그 역할을 하고 수출입은행은 직접 대출과 보증이 다 있기 때문에 경쟁국인 프랑스하고는 금융제도가 이런 점이 차이점이 있다. 이거를 바뀐 거지 직접 대출을 해주겠다고 한 건 아닙니다. 네.
아니, 그렇죠.
확약한 건 아닙니다. 예.
그렇죠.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다 설명한 게 우리가 적극적으로 금융 지원할 용의가 있다, 의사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체코 정부에게 계속 납득시키려고 했던 조치들 가운데 일환 아닙니까?
네.
그것을 왜 정부가 구태여 부인하냐 이 말이에요.
그에 대해서는
아까 다른 위원님들도 지적했던 것처럼 과거에 이렇게 큰 규모의 프로젝트를 성사시키기 위해서는 반대 급부를 제공하기도 하고 우리가 지원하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방산 수입을 할 때도 미국 업체들에게 우리가 당신들 무기를 수입하는 대신에 당신들이 우리에게 이러이러한 기술 이전을 제공해 주십시오. 또는 우리 다른 무기들을 대신해서 수입해 가십시오. 라고 하는 이런 교육도 다 하는 거잖아요.
예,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서로 유리한 조건들을 협약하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걸 구태여 부인하냐 이 말입니다.
저는 부인한다기보다는 그 어떤 그 활동을 두고 이걸 법적 구속력이 있냐 없냐를 두고 조금 아마 그 양쪽에서 <laughs> 아마
누가 법적 구속력을 따졌어요.
네.
사실상의 약속이라고 봐도 무방한 얘기들을 해왔으면서 그거 아니라고 버티면서 말이야. 그럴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국민이 그거 이해 못하는 것 아니고 야당 의원들도 그거 이해 못할 것 아니다. 그래서 정부와 우리 기관들이 국민을 대하고 이해시키는 자세에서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 태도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유념해 주십시오.
예.
네, 진성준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채은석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